안녕하세요. 뮤직 웨이브 색소폰, 색소폰 교육방송입니다. 금일 강의는 뉴애드립 팡팡 파트 투 눈이 내리네 일, 이 페이지 강의를 하겠습니다. 오늘은 집중적으로 레슨할 것은 창작에 대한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악보를 보고 연주하는 거는 많이 강의를 해드렸으니까요. 창작에 대한 부분을 좀 더 심도 있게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강의에서 말씀드렸지만 기본적으로 이런 lick들, 코드 톤 애드립, pentatonic 애드립을 이 lick들을 충분히 하셔야 됩니다. 모두 한 세 가지 available note, 코드 스케일 애드립도 있지만 이거는 좀 안 하셔도 되시고, 일단은 일, 이, 삼 번 주로 많이 쓰여져 있는 일 번, 이 번, 삼 번 패턴의 lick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창작에 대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는 창작을 하기 위해서 여러분은 이제 이거는 먼저는 많이 카피를 하셔야 돼요. 기본적으로 파트 원에 기본적으로 E minor, 코드 톤, pentatonic 기본적인 스케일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 하셔야 돼. 그거는 이제 더 많이 강의를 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하셔야 되고, 그러면 실전에서 어떻게 창작을 할 것인가, 어떻게 창작할 것인가를 먼저 생각하기 전에는 먼저는 이런 패턴들을 많이 불어보는 게 첫 번째입니다. 많이 불어보셔야 돼요. 많이 자꾸 따라 부르시게 첫 번째고, 두 번째 이제 창작에 대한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시작음, 시작음과 끝음을 생각하세요. 시작음, 시작음과 끝음을 생각하세요. 일단 코드 톤을 봐볼게요. 그러면 시작음은 끝, 시, 시, 미죠. 노래 전에는 꼭 일 도로 끝나셔야 돼요. 미로 끝나야 돼요. 미, 미, 솔, 미. 이걸만 생각하세요. 시작음과 끝음을 생각하세요. 창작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두 번째, 두 번째는 상행이든 하행이든 하시면 되는 겁니다. 봐보세요. 상행, 봐보세요. 시에서 갔단 말이에요. 시에서 여기 보시면 내려갔잖아요. 그래서 레에서 꺾어졌죠. 그래서 이건 어떻게 돼요? 하행, 상행에 대한 패턴이 되는 거예요. 두 번째, 코드톤만 보겠습니다. 미, 솔, 시, 상행, 상행했잖아요. 하행. 그래서 미까지 내, 레까지 내려갔죠. 레까지 하행했단 말이죠. 그 다음에 미로 갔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 패턴은 상행 한번 하고 하행, 그리고 다시 상행했단 말이죠. 세 번째, 하행, 레, 레까지 갔죠. 다시 미로 갔죠. 미로 꼭 꺾어졌죠. 그 다음에 또 상, 하행, 그리고 미로 갔단 말이죠. 이거는 뭐예요? 하행, 상행, 하행, 상행. 이런 식으로 갔단 말이죠.
그러니까 음이 올라가던 내려가던 둘 중에 하나예요. 둘 중에 하나입니다. 음이 뭐 지속되는 것도 있지만 거의 상행 아니면 하행이란 말이죠. 그렇다면 오늘은 코드톤만 강의할게요. 많이 강의하는 것보다는 확실하게 이제 코드톤만. 그러면 눈이 내리네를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교재를 갖고 계시거나 예전에 이제 강의를 들으셨던 분들은 이런 연습이 됐다라는 전제하에 창작에 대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오늘은 코드톤 애드립에 대한 창작을 말씀드릴게요. 여기다가 애드립을 넣고 눈이 내리네가 시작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오선지를 펴놓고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E 마이너다. 오늘은 코드톤만 하겠습니다. E 마이너. 그럼 E 마이너 코드톤이 뭐예요? 미, 솔, 시, 레란 말이죠. 미솔 시레예요. 미솔 시. 그러면 먼저는 시작은 음은, 끝나는 음은 뭐예요? 무조건 미로 끝나셔야 돼요. 눈이 내리네는 이 종착점은 미로 생각하세요. 이쪽으로 여기로 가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 너무 낮을 것 같고 너무 미로, 높은 미로 가면 너무 높을 것 같고 너무 낮을 것 같아요. 그래서 벌써 미는 정해져 있어요. 노래 전, 노래 전이나 후에 끝날 때는 근음으로 일 도로 끝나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어떤 음으로 시작하느냐? 시작음이 중요한데, 시작음. 시작음이 뭡니까? 시작음? 코드톤에서 하면 미솔 시레 중에 하시면 돼요. 미솔 시레. 그러면 내가 낮게 잡고 싶다. 네? 낮게 잡고 싶다? 그래서 시작음을 잡고 미솔 시레로 하면 돼요. 어디서 어디까지 올라갈 것인가. 예를 들어 시까지 한번 해볼까요? 그리고 상행했고 하행했단 말이죠. 근데 그냥 시에서 미로 가는 것보다는 레에서 한번 갔다가 올라가면 좋겠다 생각하면 올라갔다 내려갔다 다시 올라갔다 하는 형식, 상행 하행. 그러면 봐보세요. 이렇게 음을 정했어. 그러면 여기다 음을 그리면 돼요. 미, 솔. 박자는 생각하지 마세요. 일단은 그냥 이렇게 되는 거죠. 미, 솔, 시, 레, 미, 솔, 시, 솔, 미, 레, 미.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이. 봐보세요. 그러면 내가 그걸 갖고 박자 생각하지 마시고 이런 식으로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꼭지점은 꼭 bending이라든지 강하게 때려야 돼. Bending 또는 드랍이라든지 액센트라든지 강하게 해야 되고, 꼭지점 음음들은 위에서 하행으로 갈 때 길게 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예, 창작에 대한 어떤 팁을 드리는 거예요. 다 미솔시레로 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박자에 대한 생각을 하지 마세요. 어차피 시간이 지나면 박자 리듬이라는 건 형성이 됩니다. 내가 원치 않아도 형성이 돼요. 내가 원치 않아도 모든 건 형성이 됩니다. 그냥 여러분들은 어떤 상행이냐 하행이냐 그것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다시 한번 또 해볼게요. 다른 걸 한번 그려볼게요. <clears throat> 끝음은 미로 끝난다. 그러면 내가 위에서부터 가볼게요. 하행을 해볼게요. 시부터 갔다. 미솔 시레죠? 미에서 가고 뭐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어요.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갔다가 이런 식으로 갔다. 하행, 상행, 하행, 상행이에요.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 거예요. 애드립이라는 건 산을 그리는 거예요. 이게 다 산이 뭐예요? 상행했다, 하행했다, 상행했다, 하행했다, 상행, 하행. 이게 연속적으로 가면 애드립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럼 여기에다가 음을, 그러면 중간에 음을 넣어볼게요. 코드 톤을 넣어볼게요. 다 넣어보면 어떨게요? 여기 미, 솔, 미, 미, 시, 솔, 미로 갔죠? 다시 미, 솔이죠? 솔, 미, 레, 시, 레, 미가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어요. 그럼 이걸 애드립 해볼게요. 처음에는 박자를 무시하고 그냥 편하게 하세요. 그래놓고 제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꼭지점 위에 부분 최상단에는 bending, 올라갔다 꺾어져 bending, 여기는 안착되니까 그냥 여기는 그냥 길게 부러지면 돼요. 마지막 음들. 그래서 꼭지점 음들을 꼭지점이나 최상위 음을 길게 강하게 한다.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세요. 봐보세요. 그러면 어떻게, 어떻게 되는지 봐보세요. 이렇게 되는 거죠. 아시겠죠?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어떤 시작점이 뭐냐? 시작점은, 그러니까 끝점은 미로 끝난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를 해서 어떤 시작음은 뭐야? 시작음은 코드 톤으로 가면 돼요. 미솔 시레로 다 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중에 시작해서 내가 꺾어지는 거, 꺾어지는 부분 어디를 꺾어져요? 여기 꺾어지는 거 그렸잖아요. 미, 시, 미, 솔, 레 이렇게 거기 그렸잖아요. 그렇게 가시면 되는 것이죠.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더. 그러면 창작이 되는 겁니다. 어려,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뭐 코드 톤을 많이 외우고 막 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닙니다. 원리를 아셔야죠. 애드립에 대한 하나라도 E 마이너 코드 톤이라도 애드립 할 줄 아셔야 돼요. pentatonic, 블루스 그렇게 가기 전에 코드 톤, 코드 톤 내음으로만 애드립이 되셔야 돼요. 그러면 솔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솔로 미로 끝나는 거는 돼 있고 얘로 갔다가 뭐 이렇게 좀 산을 그려볼게요. 좀, 좀 산을 그려볼게요. 이런 식으로 가볼게요. 떨어졌다 올라갔다 떨어졌다 올라갔다. 그쵸? 산을 그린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럼 여기 중간에 넣으면 돼요. 솔, 미, 레, 시, 레, 미, 레, 시, 솔, 시, 레, 미가 되는 거죠. 그러면 뭐라고 했습니까? 이쪽에서 처, 최고음의 bending 강조, 여기도 bending 강조, 여기는 끝음이니까 그냥 길게 불면 돼요. 그럼 불어볼게요. 처음에는 박자 무시하세요. 리듬을 무시하세요. 그냥 일단 상행 하행만 생각하세요. 연주하면 다시 해볼게요.
이렇게 갈 수도 있는 거예요. 좀 빨리 간다. 이렇게 갈 수 있는 거죠. 창작에 대한 부분을 하기 전에 먼저는 뭐냐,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첫 번째는 끝음을 정해 놓은 거예요. 그리고 시작음을 내가 정합니다. 뭐 시로 할 수도 있고 솔로 할 수도 있고 미, 레로는 하지 마세요. 레는 일곱 번째 음은 하지 마세요. 일 도, 삼 도, 오 도 미, 솔, 시로 하시면 됩니다. 미, 솔, 시, 미, 솔, 시, 미, 솔, 시. 이 정도. 너무 음이 너무 높게 시작해도 좀 안 어울릴 수도 있으니까 여기 시작점을 가시고, 시작점이 가면 거기서 내가 어떻게 산을 그리냐, 뭐 이렇게 예를 들어서 다 여기를 내가 미로 갔다, 그래서 높게 갔다, 예? 시로 가서 여기까지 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이런 식으로 가겠다. 그러면 중간에 음을 넣는 거죠. 미, 솔, 시, 솔, 미, 레, 시, 레, 미. 상행, 하행, 상행 이렇게 되는 거예요. 산을 그리는 거예요. 이거 한 번만 해보면 꼭지점에 bending하고 이렇게 될 수 있는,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연습하실 때 순서를 알려드리면, 먼저는 창작이 되기 전에는 많이 스케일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기본적으로 스케일 연습, 애드립, 뉴 애드립 팡팡 파트 원의 스케일 연습하시고, 그게 되셨다 그러면, 그러니까 코드 톤 연습을 되셨다 그러면 여기다가 먼저 릭을 연습을 많이 하세요. 같이 따라 부르고 음원 있잖아요. 음원 듣고 따라하고 계속 반복하세요. 그게 돼서 이제 아 이제 창작이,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충분히 되면 자꾸 모방해서 넣을 수도 있고, 이제 창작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이런 식으로 상행, 하행, 상행, 제가 말씀드린 설명대로 한번 해서 연주해 보세요. 처음에는 음원을 틀어주지 말고 그냥 자연스럽게 하시다가 그 다음에는 음원을 틀거나 반주기를 보면서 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반주를 듣고 하시면 결국은 뭐예요? 이 마디 안에서 내가 진행하면 되니까 리듬을 너무 생각하지 마시고 하시기 바랍니다. 음, 여기서 뉴 애드립 팡팡 파트 투 일 페이지 강의를 했고요. 창작에 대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코드 톤에 대한 말씀을 드렸고, 다음 시간엔 pentatonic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다음 강의 때 좋은 강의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